자, 월스트리트페페 홀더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드디어 월스트리트 페페가 유니스왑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월스트리트 페페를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아마 이제 사전 판매 수많은 분들이 유니스왑에 상장이 된 내용들을 보고 나서 아, 이게 이대로 끝이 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절대로 끝이 아닐 확률이 너무나도 높다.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사전 판매에 참여한 투자자들이 2월 17일 2시부터 토큰에 대한 청구를 진행을 할 수 있고 유니스왑에 상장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거래가 진행이 됐고 역시나 차익 물량이 나오게 되었죠. 그런데 이거는 이미 예측을 한 가격대이고 충분하게 아래 구간에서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바라봐야 되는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는가? 앞전에 페페 언체인드보다 동일한 자금을 모으는데 3개월이나 더 빠르게 모아졌고 그만큼의 주목받는 프로젝트로 떠오르고 있다는 점, 그리고 실제로 유니스왑에서는 가격이 하락을 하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월스트리트 페페의 기대감은 살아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고요. 그리고 원래 밈코인의 모티브 자체가 고래를 때려잡겠다라는 그런 밈코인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월스트리트 페페의 그 힘은 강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고, 페페 언체인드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면은 자, 상장을 하고 나서 차익 물량을 소화하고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된 모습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유니스왑에 상장을 한 상태이니 그 다음에는 CEX 거래소, 중앙거래소 이후에 추가적인 거래소, 이 파트너십 체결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구간이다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번에 페페 언체인드가 이마만큼의 성장을 기록한 것처럼 정말 이러한 바닥 구간의 매수 타점을 잡고 목표가의 끝까지 한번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페페라고 연락주시는 페페코인 홀더분들에게 최종적인 목표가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장을 앞둔 코인들은 목표 가격 그리고 어떤 거래소에 상장할 가능성이 높은지 상장을 하기 전에 12월 10일 날 무브먼트라는 코인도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그날에 시초가 대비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고가인 4250원까지 도달해서 여러 번이나 목표가를 도달하는 모습에 구독자분들께서 많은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매직에덴도 목표가를 19,000원으로 제시를 해드렸었고 12월 11일 날 이 시초가 대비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19,600원까지 최고가를 기록을 했죠.
역시나 감사 인사를 많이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역시나 월스트리트 페페도 정말 너무나도 기대가 많이 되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알고 있는 내용으로는 이 거래소에 상당히 얼마 남지 않았다. 그만큼의 사람들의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알아버렸기 때문에 이번에 월페페의 목표가를 알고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번호로 페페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